수많은 데이터가 존재하는 빅데이터 시대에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데이터 분석의 중요성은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. 환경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도 그러한 흐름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 과목에서는 환경 분야에 대한 정확한 인식을 위해 필요한 데이터 수집, 분석, 시각화 방법 등을 배우게 됩니다. 지구환경의 현장에서 모니터링 데이터를 수집, 분석, 해석하는 데 필요한 통계의 기초적인 배경 지식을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제시하며 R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분석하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도록 다양한 사례와 실습 과정, 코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환경 분야는 매우 복잡하고 다양한 변수들이 서로 연관되어 있어서 데이터 분석이 매우 어렵습니다. 하지만 이 과정을 통해 그런 어려움을 극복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.